우리끼리만 오붓하게 휴가를 보내고 싶다면 개별 수영장이 딸린 프라이빗 풀빌라를 선택해보세요. 타인과의 접촉 없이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기는 것은 물론 동남아 휴양지로 순간 이동한 듯 이국적인 분위기 덕분에 해외여행의 아쉬움까지 달래기 제격입니다. 오직 나만을 위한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완벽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국내 풀빌라 다섯 곳을 소개합니다. 세도나 중문 풀빌라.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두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이곳. 동남아에서 봤을 법한 고급 풀빌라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세도나 중문 풀빌라입니다. 라탄, 우드와 같이 동남아 분위기 물씬 풍기는 소재로 꾸며진 객실은 모두 독채로 이루어져 프라이빗한 휴식을 만끽하기 제격입니다. 동남아의 향기를 품은 인센스 스틱까지 구비돼 한층 이국적인 감성을 느낄 수 있는데요. 뭐니뭐니 해도 하이라이트는 야외 테라스에 마련된 개별 수영장과 히노키탕입니다. 수영장은 성인 두세 명이 여유롭게 놀 수 있을 만큼 넉넉한 크기로 담장 너머 펼쳐진 제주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우리끼리 오붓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고요. 바로 옆에 있는 히노키탕은 사계절 내내 무료로 온수가 제공돼 따뜻하게 피로를 풀기 좋습니다. 사유의 숲. 강원도 삼척에 위치한 사유의 숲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픈한 신상 풀빌라입니다. 오래된 주택을 개조해 만든 독채 펜션인데요. 오픈 전부터 에스엔에스에서 무려 백만 뷰를 기록한 hot place입니다. 라탄과 우드 소재의 가구들, 야자수로 둘러싸인 정원, 에메랄드 빛을 머금은 야외 온수풀, 아늑한 노천 스파까지 서울에서 단 두 시간이면 발리로 순간이동이 가능합니다. 미온수도 무료로 제공돼 낮에는 시원하게, 밤에는 따뜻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현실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포근한 휴식을 만끽하고 싶다면 사유의 숲을 추천합니다. 노아 풀빌라. 울산에 자리 잡은 노아 풀빌라는 하루 여섯 팀만 숙박 가능한 독채 풀빌라입니다. 동남아 럭셔리 빌라처럼 널찍한 규모의 객실은 white and wood 인테리어로 꾸며져 이국적인 감성을 더해줍니다. 모든 객실에는 우리끼리만 오붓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개별 야외 수영장과 함께 동남아 풀빌라와 일본식 노천탕을 결합한 히노키탕이 갖춰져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넓은 잔디밭과 계곡, 푸른 숲이 펼쳐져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프라이빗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가인 일팔이구 풀빌라. 동남아를 넘어 지중해의 산토리니를 떠올리게 하는 가인 일팔이구 풀빌라는 남해를 대표하는 럭셔리 풀빌라로 손꼽힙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와 푸른 바다가 대비를 이루며 이국적인 분위기를 물씬 풍기는데요. 모든 객실은 ocean view로 전면 통유리창을 통해 남해 바다가 파노라마 view로 펼쳐집니다. 객실마다 갖춰진 개별 테라스, 개별 수영장, 월풀 스파 역시 모두 바다와 맞닿아 있어서 수영장에 몸을 담그고 있으면 마치 바다에 떠있는 듯한 기분 좋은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메인 수영장의 floating 소파를 비롯해 곳곳에 탁 트인 ocean view를 배경으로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됐으니 이 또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루나피에나 풀빌라. 역사의 도시 경주에서도 동남아 휴양지 부럽지 않은 아름다운 ocean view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경주 전촌 솔밭 해변에 위치한 루나피에나 풀빌라는 모든 객실이 동해 바다를 향해 있는데요. 덕분에 프라이빗하게 물놀이를 즐기면서 끝없이 펼쳐지는 수평선과 동해의 환상적인 일출을 모두 감상할 수 있습니다. 미온수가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저녁에도 따뜻하게 물놀이를 즐기기 좋은데요. 해질 무렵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노을을 감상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 층과 이 층에 위치한 객실은 개별 수영장이, 삼 층 루프탑 객실에는 대형 swimming 스파가 설치돼 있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해 낭만 가득한 시간을 즐겨보세요.